오늘 채무자 가족들의 병간호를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일을 하면서 홀로 많이 지치셨는데 자녀들 학원비하고 대학 등록금까지 전부 부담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다, 채무가 늘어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법원에서는 일단 우리 법원에 관할이 있는지가 궁금하잖아요. 아무나 재판 신청한다고 다 받아줄 수는 없으니까 우리 관내에 주소 또는 거주지가 있어야지 재판을 받아준단 말이죠. 특히 서울, 수원 같은 법원이 좀 진행이 빠르고 관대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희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짜 직장, 가짜 관할 이런 거를 가려내려는 것입니다. 신청하자마자 법원에서 보정 권고가 나오기를 강원도에 거주하는 채무자가 여주시로 어떻게 출퇴근하느냐, 이게 진짜 직장이 맞느냐, 통신 내역 등까지 제출해보라, 이렇게 보정 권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성남에 거주하는데 서울에 출근한다 그러면 이러면 별로 안 물어보죠. 이건 뭐 가능하잖아요. 뭐 성남에서 서울로 출근하고 수원에서 서울로 출근한다 이런 일은 많으니까. 근데 강원에서 거주하는데 여주로 출근한다, 이거는 조금 드문 일이잖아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는 일이고. 그러니까 실제로 여주에 직장이 있는 게 맞는가 물어보는 겁니다. 취업 경위도 물어봐야 되고, 아니 어떻게 해서 강원도에 있는 사람이 그까지 취업을 했느냐, 그리고 출퇴근이 가능한가 이게 거리상 시간상, 그것도 물어보고 통화 내역, 이거 통화 내역 조회하면 그 사람이 낮에 실제로 여주에 있는지 없는지 금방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런 것들을 제출하라고 합니다. 이게 소명이 안 되면 원래 관할로 이송을 하든지 아니면 그쪽에서 재신청하라고 취하 권유하는 결과가 나오겠죠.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서울에 거주하면서 서울법원에 신청했는데 출퇴근은 포항으로 한다는 분이 있었죠. 그분은 서울에서 관할 인정받았습니다. 그때 출퇴근하는 여객기에서 일한다고 소명했던 사람이니까. 근데 보통은 이렇게 너무 먼 거리에서 출퇴근한다 그러면 스스로도 소명하기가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자, 보세요. 통화 내역 조회했더니만 여주, 여주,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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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주 일대에서 계속 통화하는 게 드러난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강원도에 거주하지만 일하러 이천, 여주 와서 상당한 시간을 지내고 다시 동해로 돌아가고 이게 소명이 된 거죠. 자, 23년도 소득금액 증명원하고 부가세 표준증명원에 의하면 채무자의 월소득이 상향되어야 할 것으로 보인다. 다시 한번 산정해 보세요. 이렇게 보정권고가 내려왔습니다. 자, 자영업 얘기인데요. 내가 회사에서 월급을 200 받으면 1인 생계비 145 빼고 한 달에 55만 원 변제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36개월 변제하면 나머지는 탕감받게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자영업을 하는데 그게 뭐 화물 운송이든 중장비 운영이든 식당이든 온라인 유통이든 뭐든 간에 영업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자동차를 팔든 보험을 팔든 간에 그것도 일종의 자영업이니까 한 달에 매출이 1,000만 원 나오는데 그러면 변제금이 어떻게 되냐? 145만 원 빼고 한 달에 855를 갚아야 되냐? 그게 아니고요. 이 뜻이 아니고, 자, 1월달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매출 빼기 비용은 순이익이잖아요. 매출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계좌로 들어오는 돈, 뭐 물건을 팔든 서비스를 제공하면 계좌로 돈을 받잖아요. 그리고 계산서를 발행하잖아요. 그렇게 계산서 발행한 돈이 500만 원 있고, 고객들이 카드로 끌은 돈이 300만 원 있고, 그리고 내가 현금 소득도 있다. 이것도 200만 원 된다. 다 합치니까 한 달 매출이 1,000만 원 나왔다. 근데 매출이 전부 다 나의 소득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비용 써야 되잖아요. 내 사무실 월세 200 써야 되고, 알바 한 명 인건비 200만 원 줘야 되고 화물 운송이나 중장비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기름값도 많이 나가잖아요. 200 쓰고 뭐 식당 하시는 분은 재료비 같은 것도 많이 쓰니까 200 빼고 그럼 800 빼면 한 달에 순이익이 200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매출이 1000만 원이라도 월급 200 받는 사람하고 결과가 비슷한 거죠. 순이익 200만 원 요걸 기준으로 변제금을 계산한다 그 말입니다. 요건 1월달 계산이고 2월, 3월, 4월, 5월, 6월 계속 계산해가지고 요 순이익들을 싹 합쳐서 평균을 내면 그 사람의 한 달 평균 소득이 얼마인지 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매출 1000만 원 빼기 1인 생계비 145만 원은 한 달에 855만 원 36개월 변제한다가 아니고 비용 다 빼고 났더니만 1000에서 비용 800 빼니까 200이 남았다. 200 빼기 145는 55, 36개월 낸다. 요게 맞는 얘기입니다. 요걸 기준으로 하는 거죠. 근데 매달 들쑥날쑥 하잖아요. 매출을 봐도 수금이 많이 되는 달이 있고 적게 되는 달이 있고 비용도 좀 많이 쓰는 달이 있고 적게 쓰는 달이 있죠. 그러니까 6개월이나 12개월을 싹 합쳐서 평균을 내버리는 겁니다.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작년에 내가 소득 신고를 할 때는 1년 전체 동안 1200만 원밖에 못 벌었다고 신고했는데 이거 너무 적지 않느냐. 한 달에 200, 300은 벌어야 개인회생이 가능할 건데 한 달 소득 100만 원 가지고 이게 개인회생이 가능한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물론 여러분의 소득금액 증명원 1년 동안 소득금액 그것도 보긴 보는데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매출처별 계산서, 매입처별 계산서, 그리고 계좌에 실제로 찍힌 돈 이런 것들을 전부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방금 보셨던 이 도표 요걸 결정한단 말이죠. 단지 소득금액 증명원 하나만 보고 파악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개인 사업자 중에서 저거를 그냥 FM대로 거의 그대로 신고하시는 분이 거의 없잖아요. 아무래도 담당 세무사가 좀 어떤 절세나 이런 측면 때문에 뭐 비용 처리를 좀 한다거나 현금 매출은 얘기 안 한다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소득금액 증명원이 아무래도 좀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하고 전부 다 종합적으로 고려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본인 보고 적어내라고 합니다. 간단하죠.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도표하고 똑같죠. 고객들로부터 카드 매출 나온 거, 그리고 현금 영수증 끊어준 거, 그거 얼마 되냐, 그리고 현금으로 받은 돈 얼마 있냐, 요게 그 사람의 한 달 매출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출도 있을 거 아니냐. 월세 낸 거, 밑에 직원들 월급 준 거, 뭐 재료 사온 거, 조세하고 공과금 낸 거, 기타 비용 뭐 이런 거 해서 매출에서 비용 빼면 한 달에 순이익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거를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되는 대로 평균을 내는 겁니다. 자, 소득금액 증명원만 보는 건 아니라 했죠. 거기에 아무리 금액이 적게 돼 있어도 매출처별 세금 계산서 요것도 제출하기 때문에 계산서 발행한 거는 전부 다 금액이 나오잖아요. 매출이든 매입이든 간에. 그래서 번 돈 쓴 돈 계산서 끄는 것도 법원이 전부 알고 있습니다. 매입 매출 합계장 요것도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24년도 매입처별 계산서, 요건 24년도 매출처별 계산서 1기입니다. 그리고 합계장, 소득금액 증명원도 연도별로 다 제출을 하거든요. 여기 보면 수익금액 전체는 1억 1,600이지만 소득금액은 1,300이다. 요거밖에 안 되잖아요. 1,300밖에 안 되니까. 요 24년도 전체에서 이 돈이면 소득이 너무 적잖아요. 근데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말이죠. 매출처 계산서 끊어놓은 거 보면 매출이 상당한 금액이 있긴 있구나. 부가세 끊어놓은 거나 계좌에 입금된 돈 같은 거 확인하면 어느 정도 정확히는 몰라도 어느 정도 가늠은 되기 때문에 모든 자료를 종합적으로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한 달 소득 순이익이 298만 원 나왔거든요. 여기에서 1.5인 생계비 177만 원 빼고 한 달에 120만 원 정도 변제한다. 36개월 변제해서 4,300 정도 변제한다. 이렇게 개시결정을 받았습니다. 그게 자기 채무의 20%를 변제하고 80%를 탕감받고 이자는 전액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전체 채무액 2억 1,900만 원 중에서 4,300 변제하고 나머지는 탕감입니다. 11월 26일에 개시결정을 받고 1월 달에 채권자 집회기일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출퇴근 거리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 멀면 법원에서 우리 법원에 관할권이 있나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근무한다는 것을 설명해 보라 이렇게 시킵니다. 두 번째, 식당 하시는 분, 온라인 유통업 하시는 분, 지입차 화물 운송하시는 분, 뭐 보험이든 뭐든 간에 영업하시는 분들 전부 다 자영업자들이잖아요. 내가 한 달에 계좌에 들어오는 전체 매출에서 1인 생계비를 빼는 게 아니라 매출에서 비용을 빼고 남는 순이익이겠죠. 여기서 나의 생계비를 빼고 남는 게 변제금이다. 그런 자영업자의 소득이란 뭐냐? 매출 빼기 비용이 순이익, 이게 소득이라고요. 매출이 있지만 한 달에 내가 쓰는 사무실 월세도 있고 밑에 알바 쓰면 월급도 줘야 되고 지입차 운영하시는 분 기름값도 많이 쓰시고 식당 하시는 분 재료비 많잖아요. 그런 거 싹 빼고 남는 게 순이익이다. 요걸 평균 내서 나의 소득으로 산정한다. 작년에 소득 신고한 거 너무 적은데 어떡합니까? 물어보는데 소득금액 증명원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매출처에 발행한 계산서하고 계좌에 들어온 돈들 이런 거 전부 다 확인하는 거니까 그거 하나만 보고 확인하는 건 아니다.